여러분들한테 잠깐 그 영화 얘기 잠깐만 해볼게요. 작년 개봉작이었죠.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주인공은 서래와 해준입니다. 네. 해준은 형사, 그리고 서래는 그 남편 기도수를 죽인 전 남편 살인 용의자, 그리고 형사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전 남편 기도수고 그 다음에 또 결혼을 해서 새 남편이 임호신이었나? 네. 임호신? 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결국 이 둘은 사랑을 하는데, 그러니까 원래 살인 용의자여서 형사인 해준이 이 서래라는 여성을 계속해서 감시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결국 공식적으로는 그 죽은 사람이 실족사한 걸로 판명이 났지만, 그러니까 살인 행위가 없었다로. 근데 이 해준이 계속 수사를 하다 보니까 우연히 사실은 서래가 남편을 밀어서 죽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 핸드폰에 그 증거가 담겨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그 해준이 그 사실을 알고 나서 형사의 의무를 다하는 게 아니라 폰을 주면서, 그러니까 증거가 될 수 있는 폰이죠. 이 폰에 있는 증거 때문에 서래는 감옥에 갈 수도 있는 거죠. 살인죄로. 근데 이 폰 버리라고. 그러면서 자기는 붕괴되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서래를 떠나요. 서래는 처음에 붕괴되었다라는 게 그 중국에서 왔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나중에 사전 찾아본 다음에 그 뜻을 알게 되고 나서 눈물을 흘립니다. 자, 이때 해준은 일종의 자기 파괴를 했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자기를 붕괴시키는 행동을 했어요. 왜냐하면 해준은 영화상 부인과 권태로운 관계를 맺고 있고 일상 자체는 굉장히 권태로워 보입니다. 반면 자기 형사 일에 대한 자부심은 굉장히 많이 드러나거든요. 어쩌면 그게 이 사람이 삶을 지탱하고 있는 유일한 의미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서래를 이렇게 놔줌으로써, 살인범을 간과함으로써 형사로서의 책무를 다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자기가 생각해왔던 나, 형사로서의 나, 형사의 명예 이런 것들이 다 와르르 붕괴된 거죠. 그러니까 해준은 말하자면은 자기를 붕괴시킬 정도로 서래를 사랑했단 말이 됩니다. 자기의 이해관계에 충실한 게 아니라, 내 이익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나를 파괴할 정도로 이 사람을 사랑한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서래 역시 해준을 위해 자기 파괴를 합니다.
나중에 서래가 해준이 사는 마을로 찾아와요. 그런데 이때 서래는 이미 임호 모식이라는 새로운 남편이랑 결혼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 새 남편이 그 해준이 서래를 놔줄 때 난 붕괴됐어요. 이 폰 갖고 버려요. 등등 이런 얘기를 사실 서래가 녹음을 해놨거든요. 왜냐면 이때까지만 해도 서래는 해준을 사랑하지 않고 있었으니까. 녹음해놓은 걸 듣게 됩니다. 그래서 협박을 하려고 이 새 남편이 해준의 부인한테 전화를 걸고 막 그런 시도를 해요. 근데 이 사실을 서래가 알고, 자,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에 서래가 그 살인범을 봐줬다는 게 밝혀지면 어떻게 되죠? 완전히 붕괴되잖아요. 철성이라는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저 새 남편을 죽입니다. 왜냐하면 새 남편이 그 주식 브로커였나? 금융계에서 협잡꾼이었는데 이 철성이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아무튼 철성이가 이 사람한테 투자했다 돈을 많이 잃어서 큰 병에 걸렸어요. 철성이라는 사람이 우리 엄마 돌아가시면 내가 저놈 죽일 거다 이렇게 공언하고 다녔대요. 그 상황에서 서래가 철성 어머니한테 병문안을 가서 펜타닐 주사를 놓습니다. 그래서 안락사를 시켜요. 그리고 철성은 엄마 죽었네, 복수하러 가야지 해서 임호신을 죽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서래는 말하자면은 철성이를 통해서 임호신을 간접살인을 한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자기가 사랑하는 해준을 위해서 다시 한번 살인을 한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더 나아가서 그러고 나서 나중에 해준한테 폰을 줘요. 증거물이 되는 폰. 그 전에 못했던 수사, 자기 놔줬었잖아요. 이걸로 다시 재수사하라고. 나 벌써 살인 두 번째라고. 그렇게 해서 붕괴된 상태에서 헤어나오길 바라는 거죠. 그게 뭐죠? 내가 살인범이 돼서 감옥에 들어가서 인생을 썩을 정도로, 그 정도로 나는 널 사랑한다. 내 인생을 그렇게 망가뜨릴 정도로 나는 널 사랑한다. 자, 물론 해준은 거절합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서래가 결국 자살을 하는데요. 네. 바닷가 그 뻘속으로 들어가서 자살하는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왜 서래는 굳이 자살했는가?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일단 서래는 그 상황에서 해준과 계속 사랑할 수는 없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서래 자체가 말하자면 해준이 형사로서 비위를 저질렀다는 증인이거든요. 증거물이고. 그러니까 서래가 해준 옆에 남아있는 한 해준은 자기 붕괴된 상태에서 빠져나오기 힘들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서래는 해준을 사랑하지만 해준 옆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 질문. 아니, 그러면은 해준을 위해서 결국 다른 데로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왜 도망가지 않고 굳이 죽었을까? 자, 이에 대한 질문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서래랑 해준이 처음에 이제 서래가 해준한테 수사받던 시절에 또 다른 사건이 있었어요. 무슨 사건이냐면은 한 청년이 잠깐 폭력죄로 한 달 동안 감옥에 갔었는데 그 사이에 자기 애인이 바람을 폈대요. 다른 남자랑. 그래서 그 다른 남자를 죽였대요. 자, 그래서 쫓기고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살인 용의자의 친구를 인터뷰를 하는데 이 친구가 걔는 소년원 때 끔찍한 일을 당했다. 아마도 그 성폭행이겠죠. 그래서 걔는 아마 감옥에 가느니 죽으래다. 감옥에 가느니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려다 그런 얘기를 했다 해요. 그 정도로. 자, 그 상황에서 결국 그 형사들한테 쫓기다가 그 청년, 살인범 용의자 청년 자살합니다. 건물에서 뛰어내려서. 이 상황을 듣고 나서 서래가 해준한테 얘기를 듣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죽을 정도로 사랑했네. 자, 이거 보죠. 이 사람은 감옥에 가는 걸 죽는 것보다 싫어해요. 근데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살인죄를 저질렀다는 건 자기의 감옥에 가는 그 싫은 것보다 사랑이 더 컸다는 얘기잖아요. 자, 물론 좀 약간 저게 사랑이라고 스럽긴 한데 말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서래는 그럼 왜 자살했는가? 서래 입장에서는 해준을 사랑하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보지 못한다는 건 감옥살이죠. 감옥살이만큼 끔찍한 일이죠. 그러니까 감옥에 있느니, 즉 해준을 못 보느니 차라리 죽겠다. 네. 자, 중요한 건 만약에 제도화된 사랑이 결국엔 나의 이익을, 나의 이해관계를 추구하는 사랑이라고 한다면 제도화된 사랑의 반대급부에 있을 아마도 참사랑 또는 진짜 사랑, 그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그 특징은 적어도 내 이해관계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그런 식으로 나를 자기 파괴하는 데 있지 않을까 우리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세인의 독재 문제로 돌아와 보죠. 결국 세인의 독재 때문에 우리는 사람마저도 세인처럼 사랑을 할 수밖에 없다. 아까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말이죠. 하이데거는 이런 식의 삶, 세인으로서의 삶이 비본래적 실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존재하는 건, 그러니까 세인으로서 살아가고 세인으로서 존재하고 세인처럼 생각하고 세인처럼 사랑하는 방식으로 존재하는 건 본래적인 존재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진짜 나의 존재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말하자면은 세인은 비본래적 실존, 우리 맥락에서는 가짜 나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내가 아닌 거예요. 그럼 하이데거가 말하는 본래적 실존은 무엇인가? 아마도 이 본래적 실존이 진짜 나겠죠.
근데 실제로 하이데거는 본래적 실존이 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결국 우리가 어떤 타인과 의미를 공유하고 있는 상황 때문에 결국에는 타인처럼 생각하고 타인처럼 느끼고 타인처럼 판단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타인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고 존재할 수밖에 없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진짜 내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하이데거 말하는 본래적 실존으로 우리가 뛰어 올라간다는 게 도대체 가능하긴 할까? 어떻게 가능할까? 가능하다면 등등등 질문이 생깁니다. 하이데거는 이에 관해서 이 본래적 실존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진짜 나가 죽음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죽음과의 진지한 관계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얘기해요. 하이데거 용어로는 죽음을 향한 존재죠. 죽음과의 진지한 관계를 통해서 나는 진짜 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죽음과의 진지한 관계가 도대체 어떻게 나를 참된 나로 만들어준다는 거지? 하이데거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 사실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 생각들, 또는 활동들, 또는 어떤 그 사회적 역할 이런 것들은 대체가 얼마든지 가능해요. 대체가 가능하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예를 들어 강의, 이거 다른 사람이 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또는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있다, 이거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아버지의 역할, 나 말고 다른 세인들도 하는 역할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 속에서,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나 역할들은 다 다른 사람이 대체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인의 독재에서 벗어나기 힘든데, 그렇죠? 존재하는 순간순간마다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결국 대체 가능한 행동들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데거에 따라서 유일하게 대체 불가능한 무언가가 있대요. 남들이 결코 대신할 줄 수 없는 거. 그게 뭐냐면 바로 내 죽음. 왜냐면 내 죽음만큼은 남이 대신 죽어줄 수 없거든요. 간단하죠? 결국 내 죽음을 떠맡고 책임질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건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다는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직 나만 할 수 있는 죽음, 표현이 좀 어색한데, 그러니까 남들에 의해서 대체 불가능한 이 죽음과 내가 진지하게 맞대면하게 될 때 어떤 효과가 생기는가? 나는 남들과는 대체 불가능한, 남들에 의해서 대체 불가능한 나만의 자기성 또는 참된 나와 대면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 죽음과의 맞대면, 근데 죽음은 결국 나만의 죽음이기 때문에 나에게 고유한 죽음이고, 이 고유한 것과의 만남을 통해서 고유하지 않은 것들이 빠져나간다는 거죠. 고유하지 않은 것들에 뭐가 있죠? 세인적인 것들.
그러니까 세인들이 삶 속에서 이것저것에 부여하는 의미들, 우리가 타인들과 부여하고 있는 의미들, 책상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등등등 여러 문제들에 관해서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의미들, 이런 것들이 다 빠져나간대요. 마치 우리가 둘째 시간이었나요? 그 까뮈의 시지프 신화 얘기하면서 무대 장치가 무너진다. 아침 기상, 출근, 4시간 작업, 점심, 4시간 작업, 귀가, 저녁, 잠, 아침, 월화수목금토일 반복되다가 갑자기 부조리의 감정이 엄습해오면서, 즉 시지프의 생각이 깨어나면서 갑자기 우리는 사막으로 인도된다 그랬죠. 그리고 그 사막은 의미의 사막이라 그랬죠. 자, 마찬가지로 지금 하이데거는 죽음과의 대면을 통해서 결국 나만 떠맡을 수 있는 이 죽음과의 맞대면을 통해서 나는 나에게로, 순수한 나에게로 돌려지고, 그와 더불어 세인 속에 파묻혀 있었던 내가 빠져나온다는 얘기죠. 그와 더불어 세인들과 함께 바라봤던 세계를 가능하게 해줬던 그 평균적인 이해의 틀에서도 우리는 빠져나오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내 삶에 부여했던 세인적인 의미, 내가 누구인지에 관한 세인적인 생각, 이런 것들부터 빠져나오게 돼서 결국 까뮈가 말하는 일종의 의미의 사막 상태에 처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진짜 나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 문제에 관해서 정말로 본래적인 결단을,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이데거는 말하는 거죠. 자, 근데 왜 이런 죽음과의 진지한 맞대면이 쉽지 않은 일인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이런 거겠죠. 진지하게 죽음을 맞대면한다는 건 굉장히 불쾌한 일이거든요. 이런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영생 같은 걸 믿지 않는다고 해보죠. 또는 영혼의 불멸 같은 거를 믿지 않는다고 해보죠. 왜냐하면 확인되지 않은 얘기들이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죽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까뮈는 그랬었죠. 시지프의 신화에서 내가 죽는다는 거 그만큼 확실하다. 그래요. 우리는 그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일단 내가 죽고 나면 내가 이 세계에서 사라진다는 것만큼은 일단 누구나 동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영혼이 일단 검증되지 않은 가설이라는 걸 염두에 두고, 내가 사라질 경우 결국 나의 생각이나 나의 느낌이나 나의 감정들도 사라질 것이다 라고 상정을 해보죠. 자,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사라지고 나면 무엇이 남을까? 결국 아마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무서운 대상보다 더 공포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 무서운 곰을 상상할 수 있고 또는 지구가 멸망하는 상황을 상상할 수 있고 등등등 끔찍한 상황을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다거나. 딱 상상할 수 있는 만큼의 공포를 줄 겁니다. 근데 반면 죽고 나서의 상황을, 즉 아무것도 없는 상황을 상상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어쨌거나 모든 상상에 있어서는 상상하는 내가 있잖아요. 내가 곰을 상상할 때, 지구 멸망을 상상할 때 상상을 하고 있는 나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걸 하나의 화폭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는 나, 상상하는 나의 화폭에다가 곰도 그릴 수 있고, 괴물도 그릴 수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사라지고 나면, 죽고 나면 이 화폭 자체가 사라진다는 거죠. 그러면 무언가를 그릴 수 있는 화폭이 없고 상상할 대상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떠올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상상할 수 있는 나, 화폭 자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상태를 상상한다는 건 굉장히 공포스러운 일일 겁니다. 왜냐하면 그야말로 상상할 수 없는 공포심을 줄 테니까요. 그리고 이 죽음을 상상할 때, 그러니까 죽음 이후 나의 없음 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상태를 상상할 때 우리가 어느 정도의 공포를 겪는가에 관해서 그 톨스토이의 이반 일리치의 죽음에서 묘사된 장면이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 여러분 인용문 보시면은 이반 일리치가 죽음을 아마도 생에서 처음으로 진지하게 맞대면하는, 진지하게 죽음과 관계하는 장면이 나와 있는데요. 이 일리치가 원래는 그 고위직 공무원이었고 나름 사회적으로 꽤 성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가정도 꾸렸고 자식도 잘 컸고 등등등 나름 만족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자, 갑자기 병에 걸렸고 중병입니다. 의사는 시한부 인생 선고를 내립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일리치가 이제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의 죽음을 처음으로 진지하게 맞대면하는 상황이 지금 이 인용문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그는 초를 꺾고 옆쪽으로 누웠다. 장은 괜찮아. 소화가 되고 있다고. 갑자기 그는 익숙한 희미한 찌르는 듯한 집요한 고통을, 그리고 입속에서는 똑같은 역겨움을 느꼈다. 그는 자신감을 잃었다. 현기증이 그를 엄습했다. 오 하느님, 하느님. 그는 소리질렀다. 아직도, 아직도. 결국 병이 없어지지 않았던 거였어. 불현듯 그의 생각의 방향이 바뀌었다. 장, 신장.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장이나 신장의 문제가 아니야. 이건 삶이냐 죽음이냐의 문제라고. 그래, 삶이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삶이 사라져가고 있어. 삶이 사라져가고 있고 난 그것을 붙잡아둘 수가 없단 말이지. 그래, 나 자신을 속일 필요가 있을까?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나만 빼놓고 모두가 다 분명히 알고 있어. 이제 문제는 몇 주 또는 며칠이 더 남아있느냐일 뿐. 어쩌면 지금 당장일지도 몰라. 어둠이 빛을 대체해버린 거지. 나는 여기에 있었어. 하지만 지금 나는 사라져가고 있다고. 하지만 도대체 어디로? 잠깐 끊을게요.
자, 나는 지금 사라져가고 있다. 그쵸? 나는 죽고 나면 사라질 테니까 이 세상에서. 근데 상상을 해보려고 시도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라지면 어디로 가지? 그리고 그 상상을 시도하는 순간 일리치는 얼어붙습니다. 공포 때문에. 왜냐하면 상상할 수 없는 무엇을 상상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깨달은 거죠. 자, 이어지는 구절이 이렇습니다. 그의 몸은 얼어붙었고 그의 숨은 멈췄다. 그가 유일하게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심장이 뛰는 소리였다. 나는 더 이상 있지 않게 될 거야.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지? 아무것도 없을 거야. 그러니까 상상할 수 있는 사람조차도 사라진 상황이죠. 아무것도 없는 상황. 내가 여기에 더 이상 있지 않게 되면 나는 어디에 있게 되는 거지? 당연히 없죠. 이것이 죽음일까? 아니, 나는 죽고 싶지 않아. 그는 자리에서 펄쩍 뛰어올랐다. 초를 붙이려고 떨리는 손으로 성냥을 찾으려다 촛대를 땅에 떨어뜨렸다. 자, 지금 일리치는 죽음에 관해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즉 자신의 죽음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평소에 일리치, 죽을 병에 걸리기 전에 일리치는 세인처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남들이 원하는 삶, 남들이 바라는 삶, 남들이 하는 행동 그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하니까 공교롭게도 말하자면 자신의 죽음을 어쩔 수 없이 맞대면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일리치는 처음으로 자신이 정말로 죽을 것이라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은 바로 나의 죽음이고 결국 사라지는 것도 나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일리치는 자신의 죽음을 책임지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일리치는 엄청난 공포를 느낍니다. 자신이 없어지는 상황. 근데 중요한 건 이 정도로 죽음과 직접적으로 맞대면하는 것은 공포스럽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식의 맞대면을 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리치의 경우처럼 일반인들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죽음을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준공황장애 상태에 상응하는 이런 일리치적인 패닉 반응을 보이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오히려 우리들은 보통 그래, 사람 언젠가 죽겠지, 하지만 당장 지금은 아닐 거야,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죽음을 미루고 있어요. 그건 물론 세인들이 죽음을 생각하는 방식이죠. 근데 하이데거는 죽음에 관해서 이렇게 말해요. 죽음은 불확정적이다. 즉 불특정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죽는 건 확실하지만 시기가 특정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 말은 언제 죽을지 자살이라는 어떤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나는 내가 믿고 있는 것처럼 또는 바라는 것처럼 굉장히 늦게 죽는 게 전혀 확실하지 않다는 거예요. 어쩌면 바로 다음 순간, 강의실 나가자마자 또는 내일, 죽음은 언제든지 임박해 있다라고 하이데거는 말합니다. 우리는 말하자면 매 순간 죽을 가능성에 사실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애써 그 사실을 부인하려고 하죠. 일리치도 그 사실을 계속 부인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죽음에 임박해 있다는 걸 의학적으로 확인을 하니까 이런 상황이 억지로 처해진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일리치는 자, 이렇게 진지하게 자신의 죽음 맞대면하고 아마도 진짜 나가 되었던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톨스토이의 소설에 따르자면 일리치는 결국 자기가 그동안 잘못 살아왔다는 걸 깨닫거든요. 죽기 한 시간 전에. 죽기 한 시간 전. 죽기 한 시간 전에 깨닫게 됩니다. 죽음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다가 결국 나는 그동안 잘못 살았어. 내가 그동안 추구했던 나는 가짜였어. 그러면서 나는 이제 정말로 내 삶을 살 거야 라고 결단을 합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일리치의 삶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동안 추구해왔던 가짜 나가 아니라 나는 진짜 나로서 할 수 있는 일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고 삶을 바꿨고 인생, 그 사람이 부여했던 삶에 부여했던 의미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겁니다. 일종의 개종 경험보다 더 강렬한 경험이라 할 수 있는데, 자, 문제는 이거죠. 지금 일리치는 진짜 나가 됐고 이제 진짜 나가 돼서 살기로 했어요. 근데 주변에 있는 의사, 입회인들 죽음을 앞두고 있으니까, 그리고 가족들 임종을 지켜보려는 이 사람들 눈에 보이는 건 변하기 전에 일리치와 똑같습니다. 비본래적 실존을 살던 일리치와 똑같아요. 왜? 눈앞에 있는 건 죽음을 앞두고 있는 앙상한 환자, 볼품없는 육체뿐이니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하이데거가 말한 진짜 나가 내가 되어서 죽음과의 맞대면을 통해서 세인과는 다른 방식으로 어떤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눈으로는 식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진짜 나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진짜 나는 보이지 않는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그 마지막으로 누구죠? 생텍쥐페리의 소설 있죠. 어린 왕자. 그 어린 왕자에서 어린 왕자가 이제 자기 별로 돌아가겠다고 사막여우한테 인사를 하러 옵니다. 그때 사막여우가 덕담을 해줘요. 거기서 했던 여우가 말했던 내용을 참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대로 본다는 것은 오직 마음을 통해서만 가능해. 왜냐하면 본질적인 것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 어쩌면 가장 소중한 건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일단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